음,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. 여러분, 누가 꽃인지 누가 사람인지 모르겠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진짜 봄이 돌아왔어요. 집에만 있기에는 너무너무 아까운 시간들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나와야 됩니다. 여기 보세요. 짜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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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인싸들이 핫하게 많이 간다는 울산을 대표하는 벚꽃 구경 시켜드리겠습니다. 얼른 오세요. 봄바람 휘날리며. 하나, 둘, 셋. 오늘 소품이 인기가 좀 많네요. 자, 자 찍을게요.
예.
하나, 둘, 셋. 짜잔.
예, 고맙습니다.
자, 어머니 사진값은 노래로 대신 받을게요.
네, 네. 아이, 해드리죠.
<laughs> 봄하면 생각나는 노래 어떤 노래 있어요?
봄날을 간다.
자, 하나, 둘, 셋, 넷.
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.
희나. 하나, 둘, 셋. 어, 다 나왔다. 하나, 둘, 셋. 어, 됐어요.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열여섯
열여섯 살이요.
중학생!
네.
어, 오늘 사진 찍어줬으니까 사진값은 따로 안 받고 혹시 봄 하면 생각나는 노래 뭐가 있어요?
네. 벚꽃 엔딩.
봄날이요.
봄날!
봄이 좋다. 벚꽃 엔딩.
벚꽃, 봄이 좋다.
아, 좀 봄이 좋냐? 봄이 좋냐?
자, 그러면 그 중에서 한 곡 불러줘요. 하나, 둘, 셋, 넷.
벚꽃이 떨어져요.
아, 아, 아,
조금씩 떨어져요.
근데 누구 노래예요?
방탄 노래요.
어머, 어떡해. 어머. 아, 저 방탄소년단 팬입니다. 팬입니다. <laughs> 저희 음악 깔아줄게요. 혹시 근데 왜 그 노래가 생각이 나요? 봄하면?
아미라서요.
어?
아미라서요.
아미라서요?
네.
그게 왜 아미예요?
방탄소년단 팬클럽 이름이 아미예요.
방탄소년단한테 한마디 해줘요.
어, 벚꽃 보러 울산 오세요.
봄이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이렇게 해야 돼?
원래 그 노래가 그 노래인가요?
아니면 벚꽃?
<laughs>
아, 아!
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. 자, 편집, 편집, 편집. 자, 편집.
잠깐, 잠깐, 편집, 편집.
자, 자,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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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, 오케이.
자, 봄이 오면 생각나는 노래. 딱 하나, 둘, 셋, 넷.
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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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요.
벚꽃을 보면서 기억나는 한 소절. 시도 좋고 노래도 좋고.
어, 한 소절.
네.
새롭다. 새로움이 왔다.
왜요? 왜요?
어, 매년, 매년 봄만 되면 이제 딱 그 사월 초에 딱 오잖아요.
아, 새롭다.
엄지 엄지척 좋아요. 박수!
박수 보내주세요. 박수 박수.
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박수 함성! 내 남자 당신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. 엄지 엄지척 전부 내 사랑이에요. 엄지척. 여러분 건강하게서 멋진 시간 보내세요. 박수 한 장 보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또.
여러분, 벚꽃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딱 두 번 봐야 됩니다. 언제? 낮에 한 번, 그리고 밤에 한 번. 그래야 이 벚꽃의 제대로 된 매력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이 보세요. 낮에 봤죠? 이제 밤입니다.
아무래도 이 봄에는 진짜 꽃을 좀 구경을 해야 봄이 왔구나 싶잖아요.
네.
근데 왜 다른 지역들도 많은데 이곳에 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접근성도 여기가 이제 뭐 요 울산 무거 쪽에 약간 접근성도 좀 좋은 것 같고 다른 데보다 약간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예, 예, 장소인 것 같아서 지금 알전구랑 이렇게 강 옆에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이, 이, 요 축제가 예, 예, 일부러 그래서 찾으러 예.
아, 네. 아, 궁거랑 세상에 오신 거예요? 어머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
당신의 사랑 사랑에 번지고 안 넘어가면. 안녕하세요, 박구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.
자, 일단 사진 한 장 먼저 찍을게요.
아, 이게 뭐예요?
인스타요.
아, 여기 있어도 울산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궁거랑 벚꽃 축제뿐이고 내 사랑은 울트라뿐이다.
인스타, 인스타, 인스타. <laughs>
야, 아, 이거 하면 인싸 되는 건가요?
그렇죠, 그렇죠.
아, 예.
이제 핫하게 떠오르실 거예요.
예.
<laughs> 근데 아무래도 낮에 피어져 있는 벚꽃 그리고 밤에 피어져 있는 벚꽃 좀 멋이 다르잖아요.
<laughs> 예. 어,
우리 구윤 씨는 어떤 걸 좋아하세요?
어, 낮, 낮 벚꽃도 좋은데 지금 보니까 이 밤에 핀 벚꽃이 좀 운치가 있고 좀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.
어, 어, 그럼 혹시 이 봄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흥을 많이 좀 올려주세요.
예. 네. 네. 예.
그런 의미에서 봄하면 딱 생각나는 노래.
봄은 왔네 봄이 와 울산 남구 궁거랑에.
하나, 둘, 셋. 아유.
벚꽃놀이 이백 퍼센트
즐기기 완료. 많이 보러오세요. 많이 보러오세요.